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이 한 주간도 주 안에서 복되고 축복된 하루 되시를 소망합니다. 이 한 주간 살아갈 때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잠시 기도하시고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귀한 하루 살아가고 또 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 말씀, 제목은 순수한 신앙의 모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아멘. 사회의 여러 가지 제도, 다양한 제도, 또 주의, 그러니까 국가를 이루는 주된 주의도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30살 때 1년 동안 선교했던, 자비량 선교했던 스웨덴은 자본주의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를 주로 하는 거죠. 근데 체제는 사회주의 체제에 좀 더 가깝습니다. 공산국가가 있고 자본주의 국가가 있죠. 근데 민주주의 국가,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갖고 있지만 사회적 책임을 좀 강조하는 사회적 제도를 갖고 있는 국가가 스웨덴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고 자본주의 체제를 주로 사용하면서 선용하고 있죠. 국가 운영되고 있죠. 자본주의나 뭐 민주주의 굉장히 장단점, 뭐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뭐 가까이 중국만 해도 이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물론 사회주의가 주는 좋은 장점도 분명히 있겠지만 아무래도 비교해 봤을 때 억압되고 제약받는 것보다 훨씬 더 자유롭고 또 자유가 보장된 이 국가 체계가 훨씬 더 장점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어제 주일날도 그 말씀 드렸겠지만 이 자유라고 하는 문제가 또 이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들이 언제나 좋은 것만 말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같이 뭐 부동산, 그다음에 뭐 주식, 뭐 경제, 뭐 이런 것들이 막 활발하고 활성화가 돼 있을 때 그에 따른 빈부격차와 사회적 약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이 경우들을 잘 이겨나가려면 분명히 보완이 필요할 겁니다. 완벽한 제도는 없겠죠. 아무래도 완벽한 제도는 없기 때문에 법과 질서와 제도를 가지고 계속해서 보완해 나가는 거고, 그 보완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주도적으로 국회의원들이 바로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제도가 없기 때문에 참 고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나에게 해당이 없으면 관심이 없지만 나에게 해당되는 일이라면 참으로 어려운 법들이 참 많은 것을 우리가 자주 느끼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제자들이 그런 고민을 했어요. 뭐냐면 이 땅에서 갖고 있던 제도와 질서들이 천국에서도 동일할 거라고 생각했던 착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해요. 마태복음 18장 1절인데요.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자, 크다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크다라는 건 이 땅에서도 크고 작음이 분명히 있는데 2000년 전에 크고 작음이 분명히 있고 제자들 사이에서도 크고 작음이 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뭐 이러면 굉장히 뭐 우리 12제자 중에서도 가장 수제자 중에 하나이고 가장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리고 열심을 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베드로, 뭐 야고보, 요한 뭐 이런 사람들이 나머지 제자들과 비교될 때 어떤 비교 의식들이 그들 가운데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비교 의식은 천국에 있을까요? 우리가 그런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 땅에 있는 질서와 체계가 천국이랑 비슷할 거다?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되죠. 천국은 하나님이 완벽하게 우리 것들을 준비해 놓고 예비된 것인 줄 믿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착각한 것은 이 땅에 가지고 있었던 이런 차이들이 천국에 과연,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 인정받고 싶었겠죠. 예수님, 우리 중에 누가 제일 큽니까? 그리고 이제 우린 천국 갈 건데 천국에서 누가 제일 클 겁니다? 라고 하는 의식들이 또 비교하는 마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경쟁이라는 게 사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자들 가운데 그런 질문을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중요한 자리 가실 때마다 특별히 야고보, 베드로, 요한을 데리고 가셨는데 이들, 그리고 17장에도 그랬지만 베드로의 그 멋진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말한 점수를 잘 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봤을 때 나머지 제자들은 우리는 영 좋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이들 사이에서도 다툼이 있었고 질서가 깨질 때가 있었고 또 불편한 마음들이 분명히 제자들 사이에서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들으시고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듣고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하나 붙들고 이야기하십니다. 이야기 시작하는 게 2절과 3절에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지금 18장 3절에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 두 가지가 나와요. 지금 제자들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그러면 지금 천국에 갈 수 있는데 지금 상태는 갈 수 있다는 겁니까? 못 간다는 걸까요? 못 간다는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천국 갈 수 없다라는 것을 첫 번째로 전제하셨어요.
제자들이 지금 막 누가 높냐, 내가 높냐, 뭐 누가 인정받고 있냐, 예수님의 오른팔에 누구냐, 막 이렇게 따지고 있을 때 지금 이 상태로는 절대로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돌이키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천국에 가려고 하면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질문했던 제자들은 어린아이인가요? 아닌가요? 어린아이들이 아니죠. 그런 믿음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요소가 지금 너희들에게 천국에 갈 보장이 없는데 지금 이 따지는 게 뭐가 무슨 소용이 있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역설이죠. 제자들은 스스로 우리는 천국이 당연히 따는 당상이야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돌이키지 아니하고 어린아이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결단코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린아이 같은 신앙은 과연 어떤 신앙입니까? 어린아이를 예수님 세워놓으시고 어린아이 같은 신앙, 어린아이는 누구를 의지하게 될까요? 부모님을, 어머니, 아버지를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제자들의 모습 가운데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없다라는 거죠. 자신들은 컸고 자신들은 능력이 있고 자신들은 이 사람보다 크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함이 이들의 신앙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상징은 겸손과 순종이에요. 어린아이니까, 어른 같지 않으니까 난 약하다라고 하는 겸손함. 그리고 그 어떤 부모의 말이라면 순종해야 나에게 안정이 보장됐다라고 하는 이 순종. 그래서 신앙에서 겸손과 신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높아져. 혹시 우리 성도님 가운데 직분을 사모하다가 내 직분이 다른 사람보다 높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그 직분은 독이 되는 것이에요. 직분과 교회에서 질서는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겸손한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직분이 있으면 있을수록 무엇 하는 걸까요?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 말씀을 듣는 성도들은 질문하십시오. 나는 겸손한가? 나는 순종한가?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순종하고 겸손한 성도들, 그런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자기 주도성이 생기죠. 신앙생활이 하나님 주도적이어야 되는데 나의 주도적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제 아브라함이 실수한 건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내 삶을 인도하신 것을 믿고 나아가야 되는데 자신의 생명 때문에, 자기네 어떤 그런 이 유익 때문에 아내를 거짓말로 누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하나님의 좋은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을 사모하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겸손하지 않는 자, 순종하지 않는 자, 자기 고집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 그렇게 돼서는 안 돼요.
어린 아이들도요, 자기 고집 피우는 아이들 보면 쉽게 그 아이를 사랑하기는 어려워요. 물론 모든 아이를 사랑하고 모두 다 받아들이지만 자기 고집이에요. 이건 100% 안 돼요. 부모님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생각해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고집 피우죠. 그러면 그 아이에게 참 물론 자녀이기 때문에 예뻐하지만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는지, 자기 경험대로 살고 있는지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것이 해결돼야 천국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주님이 천국에서 큰 자가 어떤 자인지 부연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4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춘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어린아이는 그냥 어린아이니까 낮은 거예요. 내가 낮아지려고 높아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낮은 거죠. 어린아이는 연수도 작죠, 키도 작죠, 힘도 약하죠. 그 모든 약함과 어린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 어린아이예요. 우리 신앙생활의 이 자세가 바로 그래야 돼요. 어린아이가처럼 어리고 낮고 약하고, 그러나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그 인생을 이끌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이같이 자기를 낮춰야 큰 천국에서 큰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은 이렇게 낮고 겸손하고 순종한 사람을 하나님 인정하시는 것이죠. 천국에는 큰 자만 있고 작은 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의 오해를 이렇게 불식시켜 주시는 거예요. 겸손한 자, 하나님 사랑하는 자는 모두 다 큰 자예요. 어떤 특정한 사람만 큰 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다 어린아이 같으면 큰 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분명히 천국에는 그런 차별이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 땅의 질서가 천국에서도 똑같은데 그러면 천국에서도 불평등이 있으면 될까요? 아니죠. 모두 다 어린아이처럼 천국에 가서 큰 자가 되는 겁니다. 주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세요. 6절과 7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참 많이 읽었던 어린아이들 실족하면 연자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 한 영혼을 실족하게 하고 어린아이 같은 아이를 실족하게 하는 건 이렇게 큰 아픔인 겁니다. 신앙생활 공동체를, 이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타인을 실족하게 할 수도 있어요. 목사의 말 한마디가 의도와 상관없이 남에게 실족하게 되는 그런 빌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어린아이처럼 겸손하려고 하는 믿음의 모습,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목소리가 높아지고 친절하게 말하지 않기 때문에 타인을 실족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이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고 순종하고 남들을 세울 수 있는, 그리고 남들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그런 영혼들이 우리 성도들이 늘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겸손과 순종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비결입니다. 신앙생활하는데 가장 큰 힘의 비결은 겸손과 순종인 것을 깨달아서 오늘 하루도 겸손하고 순종으로 승리하는, 오히려 큰 자가 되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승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 오늘 하루도 영적으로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단순히 큰 자가 되고자 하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영적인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거룩한 향기를 드러내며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저 천국에서 사랑하여 주시며 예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